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칠일 월요일 후아유. 오늘도 호흡 주시고 심장 주시고 일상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어제부터 이 주간 이천이십삼 년도 무릎신학교 팔 기 사역을 위한 휴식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항상 수업을 하는 동안에는 문제가 없지만 쉬고 있는 방학 기간에 영적으로든 육적으로든 많이 흐트러지는데 저 역시도 흐트러지지 않으려고 무던 애를 쓰, 쓰고 있습니다. 요즘 감기 때문에 정상 컨디션이 아니어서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이 참 버겁기도 한 것이 솔직한 마음입니다. 오늘도 네 시에 일어나지 못하고 침대에서 누워 있었습니다. 그러다 여섯 시에 일어나서 조금 늦게 말씀 정독을 하였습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일 장 일 절로 십구 절까지 말씀을 하가였습니다. 그 중에 삼 절부터 오 절 말씀이 마음을 움직입니다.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여러 가지 기술로 나무를 새겨 만들게 하라. 이 본문 내용은 회막 기구를 만들게 하는 내용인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나타나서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고서 그에게 하나님의 영을 충만하게 하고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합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바로 저 말씀이 나 한스데반의 말씀 되기를 간절히 소망했습니다. 한스데반이 갖고 있는, 아니 아무것도 없는 그 빈 백지에 오늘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신 것처럼 저 한스데반을 지명하여 부르셔서 하나님의 영이 저에게 충만하게 하고 지혜와 총명과 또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가 충만하게 해서 하나님께서 저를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데 쓰임받을 수 있도록 세워주십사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묵상하고 또 선포하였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아니면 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란 것 하나님 너무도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말씀 앞에 절대 순종하기를 원하시는 것도 또한 압니다. 저 역시 저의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내어드리고 목숨 걸고 주님의 음성조차 주님의 인도하심조차 살아가고자 다짐하고 또 다짐하는 자입니다. 하지만 내 안에 악한 영들과 상처와 쓴뿌리들과 못된 자아들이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도록 저를 방해하고 있습니다. 늘 죄에 민감하게 깨어있기를 소망하며 하루하루 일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 오늘 저의 하루의 일상도 정말 민감하게 깨어있어 죄를 멀리하고 내 안에 상처와 쓴뿌리들이 올라올 때 민감하게 깨닫고 그 예민한 영으로 오늘 하루의 일상을 정직하게 또 성실하게 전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이천이십삼 년도 무릎신학교에서 코드원 사역을 합니다. 저 이제 나이 오십칠 세입니다. 이제 열심히 주님 앞에 섬길 날 시간들도 얼마 없습니다. 하지만 그저 그런 이런 상태로 주님의 일을 감당하고 싶지 않습니다. 오늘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신 것처럼 저 한스데반에게도 정말 하나님의 영을 충만하게 부으시고 또 총명과 지혜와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들로 채우셔서 완전히 다른 사람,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사람, 하나님이 능력을 마음껏 부어주신 그 사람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 받다가 주님 앞에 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이 한스데반 불쌍히 여겨주셔서 저 쓸모가 있으셔서 주님 다시 회복시키신 것이라고 믿습니다. 주님, 그렇다면 그냥 이대로 아무것도 못하고 주님 앞에 가는 제가 아니라 주님 앞에 무엇이나 하나라도 남길 수 있는 그런 한스데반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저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오늘 이 말씀 묵상하며 또 사모하며 또 선포하며 담대하게 하루를 살아내겠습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